추출기 커피가 위로 뻗치는 증상. 추출기 커피가 위로 뻗치는 증상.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은 이야기. 자, 제가 설명 한번 할게요. 커피 추출 중에 요 부위로 커피가 뻗치는 현상이 나오는 게 간간히 있어요. 그 원인은 첫 번째, 상부필터 오링, 오링이 많이 닳면은 이 부분이 깎여서 압축이 안 돼갖고 뻗친 경우가 있고요. 또 하나, 다 아시지만 이 친구는 상부 샤워필터, 커피를 걸러갖고 커피만 이제 안으로 걸러갖고 내보내는 이제 구멍인데, 이 커피가 나가는 구멍이 콩가루가 들어가서 막히면은 커피가 못 나가니까 압축을 할 때 이 오링이 옆으로 뒤집으면서 뻗쳐요. 그거 수리하는 방법을 설명할게요. 이건 진짜 좋은 정보인데, 자, 고무 장갑이나 코팅 장갑을 낀 상태에서 이 면을 손바닥으로 대요. 그리고 항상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밀면서 돌려주세요. 참고로 엄청 안 돼요. 엄청 안 되는데 나는 많이 해봐야 되는데 가끔가다 여기다가 십자 도, 돌아가 끼고 도, 돌리는 분 있어요. 그럼 무조건 상부 샤워필터 새 걸로 교체해야 돼요. 무조건. 그거 저처럼 쫓아해요. 자, 풀렀죠? 깨끗하죠? 깨끗한 이유는 얘가 지금 새 거예요. 요, 구, 요 가운데 구멍은 이 너트가 들어가는 구멍, 이 구멍이 커피가 걸러가고 커피가 나가는 구멍이에요. 요 구멍이 막히면은 커피가 앞쪽으로 못 나가니까 오링으로 뻗쳐서 커피가 뻗치는 거예요. 요거는 뭐야 이거? 핀이에요, 핀. 핀, 핀인데 뭐 이런 거 비슷한 걸로 비슷한 거 있으면은 넣고서 이 구멍 미세하게 있죠? 콕콕콕콕콕콕콕 쑤셔요. 쑤시면은 통 하는 느낌이 날 거예요. 그 통은 다른 거 아니고 그냥 원두가루예요. 원두가루. 통 하는 느낌이 날 거예요. 이게 뚫은 다음에 여기로 바람 불면 얘가 뿡 하고 빠질 거예요. 그리고 이 구멍으로 바, 바람 불면은 가마, 바람이 시원하게 안 나가고 미세하게 나가요. 그 이유는 구멍이 작기 때문에. 근데 가끔 가다가 어, 나는 화끈하게 불겠다 해갖고 요 구멍에다 에어나 그런 도구 써서 부시는 분도 있어요. 그렇게 불면은 구멍이 이렇게 작은 게 이만하게 커져요. 그렇게 되면은 쓰는데 문제가 없어요. 근데 그렇게 되면은 첫 번째, 크레마가 안 생기고, 곧 그 말은 커피가 시간 내에 그 쑥내는 시간이 없이 그냥 바로 나오니까 커피 맛이 제대로 안 나와요. 자, 이해했죠? 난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 상품만 따로 우리 판매하니까 요거 그냥 교체해요. 근데 난 할 수 있겠다 그러면은 한번 해보고, 알죠? 자, 근데 구멍을 뚫었어요. 뚫었으면 다시 조립. 조립할 때는 이거 청소해주고 칫솔로 양면 다 해주고, 뜯은 김에 뜯은 김에 알죠? 근데 이걸 그냥 얘도 닦지만 얼마 안 해요. 그냥 바꿔 그냥, 알죠? 놓고선 이제는 시계 방향 끝까지 돌려요. 끝까지 끝까지 안 돌아갈 때까지. 돌 때도 면으로 대고선, 자, 수리가 끝났어요. 이런 거 아무도 가르쳐준 사람 없죠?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면 제가 더 제가 여태까지 쌓은 노하우들 하나씩 하나씩 공개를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제발 꼭 부탁합니다. 파이팅! 아자아자 커피삼촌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요.